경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감염병 확산세의 지속으로 우리 경제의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며 마이너스 1.2%까지 낮춰 잡았습니다. 다만 주요국을 포함한 세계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6.0%까지 하향 조정하면서 한국은 효과적인 방역 조치로 다른 OECD 국가에 비해 성장률 하락폭이 양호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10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OECD는 이날 발표한 경제 전망에서 올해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2%에서 3.2%포인트 줄어든 마이너스 1.2%로 낮췄습니다. 이번 OECD 전망은 감염병으로 인한 전례 없는 불확실성을 감안해 올해 연말 감염병의 재확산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 가지 시나리오로 발표됐습니다. 1차 타격으로 마무리될 경우 한국의 올해 역성장 규모는 마이너스 1.2%로 비교적 크지 않습니다. 내년에는 3.1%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2차 타격 시에는 추가 방역 조치로 인한 경제 충격이 장기화되면서 올해 전망치는 마이너스 2.5%로 하락폭이 확대되고 내년에는 1.4%로 저성장할 것으로 봤습니다. 세계 경제는 감염병의 추가 확산이 없더라도 마이너스 6.0% 뒷걸음질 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불과 3개월 전 2.5%보다 8.0%포인트나 낮은 수치입니다. 2차 타격이 있다면 하락폭은 더욱 확대되면서 마이너스 7.6%나 후퇴할 것으로 봤습니다. OECD는 주요국들의 성장률도 대폭 낮춰 잡았습니다. 미국은 1차 타격 시 마이너스 7.3%, 2차 타격 시 마이너스 8.5%로 내다봤습니다. 중국 1차 타격 시 마이너스 2.6%, 2차 타격 시 마이너스 3.7%, 일본은 1차 타격 시 마이너스 6%, 2차 타격 시 마이너스 7.3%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유럽에서도 이탈리아는 1차 타격 시에도 마이너스 11.3%, 영국 마이너스 11.5%, 프랑스 마이너스 11.4%, 스페인 마이너스 11.1%의 큰 폭의 역성장을 예상했습니다. 이제 OECD가 발표한 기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국은 기축통화라서 달러를 찍어내면 좋고 일본이나 EU는 기축통화는 아니지만 세계에 통용되는 통화. 인플레이션에 신경을 쓰면서 지폐를 쓰면 된다. 그러나 EU는 회원국이 많아 어렵다. 일본은 편하다. 한국은 마이너 통화. OECD 데이터로는 한국만 빠져 중국보다 성장률이 좋은데 어떤 수치를 바탕으로 산출해서 이런 전망이 되는 걸까? G20에서 가장 좋은가요? 같은 마이너스 성장으로 어떤 자랑이 되는 건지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무엇이든 간에 순위 매겨서 저쪽이 세계 제일 되지 않으면 기분이 풀리지 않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삐리리하네요. 설마 반년 전에 이런 상황이 될 줄은 몰랐네요. 반년 후에는 어떨까요? 이 수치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인지 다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이것으로 많은 나라에 의지하지 않고 자국의 힘만으로 어떻게든 해주실 수 있겠네요. 마이너스 1.2% 일리 없어. 전망이 너무 무르잖아. 꽤 높은 수치인데 괜찮을까요? 전망으로 마음이 맑아진다면 좋겠습니다. 수출입에 반쯤 의존하는데? 이 녀석들 적당한 말만 늘어놓으니 제대로 된 일본인은 아무도 믿지 않겠지요. 왜 그럴까? 굉장히 불쾌하잖아. 그만해. 이런 뉴스 저녁 반주가 맛이 없어지잖아. 마이너스 1.2%로 끝나는 일은 있을 수 없어. 하향 조정하고 있어. 그렇다면 더 이상 하향 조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 3만 달러 클럽에 남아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전망 전망이라고 한국의 일기예보와 같은 아무도 믿지 않을 전망을 말하는구나. OECD 사무국은 WHO에도 뒤떨어져. OECD는 일본은 제2파가 오면 내년에도 마이너스라고 쓸데없는 디스를 했다. 성장률 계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리스크는 전혀 넣지 않았겠지. 이상 일본인들 반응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본인 나라 경제성장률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7% 하락이 거의 확실한데 친절하게도 한국 걱정들을 많이 해주네요. 본인들 걱정에만 신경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루하루 힘드시겠지만 이 위기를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감염병도 이겨낼 것이고 경제도 후반기에는 빠른 회복세를 나타낼 거라 믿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상 헐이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